카솔을 만난 이후로 평균 매출 상승률을 보면은 월 1,000만 원 정도의 차이는 나는 것 같더라고요.
마케팅하는 남자.
네, 굽네치킨 평내점을 운영하고 있는 점주 성시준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 평내점은 2021년 1월 1일 오픈을 하여 현재 운영 중인데, 본사에서 매일매일 공급되는 100% 국내산 신선육으로 조리를 하는데, 시간 단축보다는 본사 레시피를 준수하여 제품의 퀄리티를 높이는 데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. 많은 고객들로부터 맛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, 앞으로도 제품 퀄리티라든가 제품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할 것입니다. 기존에 제가 굽네치킨 운영을 할 당시에는 고객들에게 좌석 쿠폰을 지급하였습니다. 그러다 보니 좌석이 분실되는 우려도 있고 여러 가지 불편사항이 많았었는데, 어떻게 하면은 좀 편리하게 고객들한테 좀 보답하고 한번 주문한 고객들이 이탈되지 않고 재주문을 높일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다가 카솔을 만나게 되었습니다. 자동으로 적립되는 시스템으로 인해서 포인트 적립이 되고 고객의 포인트 사용을 위해서 재주문을 하고, 이런 시스템이 상당히 메리트로 다가왔고요. 다른 타 업체들도 사용을 해봤는데 포인트 적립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특화된 부분들이 없어서 상당히 불편한 점이 좀 많았었죠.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다행히 카솔을 만나서 현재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고정 고객 확보를 위해서 계속 사용할 생각이 있고요. 더 많은 고객들이 유치됐으면 좋겠습니다. 카솔을 만난 이후로 평균 매출 상승률을 보면은 월 1,000만 원 정도의 차이는 나는 것 같더라고요. 평균적으로 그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상당히 어떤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저를 포함하여 많은 매장들이 현재 사용을 해서 많은 혜택을 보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. 조금 더 많은 저희 굽네치킨 매장들이 많이 활용을 해서 어떤 고객 유치라든가 어떤 매출의 상승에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카솔 화이팅!